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현설입니다. 오늘 낮 영월에 볼 일이 있어 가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내리고 있군요. 겨울 가뭄이라 올겨울은 눈다운 눈을 보지 못해 아쉬웠는데 이렇게라도 눈 구경을 하는군요. 영월에 도착하자 눈이 그쳤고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 도로 옆에 있는 박가네 식당에 갑니다. 식당 입구에 백반기행 프로그램에 방영된 식당이라고 현수막이 걸려있고 식당은 이 층에 있고 주소는 자막을 참고하세요. 계단을 걸어 올라 식당 안을 들어가 봅니다. 식당 내부는 크고 깔끔해 보이는데 점심시간이 지나서인지 손님들은 없군요. 이곳 식당에 연예인들도 많이 다녀간 사진들이 걸려있는 것을 보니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가네 식당 주 메뉴는 어수리 나물밥인 것 같아 저희는 어수리 불고기 정식을 시켰는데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군요. 먼저 상에 여러가지 반찬들이 차려지는데 쑥떡, 도토리묵, 곤드레장아찌, 묵나물볶음과 어수리 나물밥을 비벼 먹는 양념간장도 있군요. 그리고 어수리전과 잡채도 있으며 계절에 따라 반찬 종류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식당 한쪽에는 버섯을 가득 넣은 불고기가 끓고 있죠. 음식을 주문하고 십 분 정도 기다리니 무쇠솥에 어수리 나물밥이 나왔고 직접 떠서 주십니다.
반찬 조금씩 담았어요. 드시고 부족하면 말씀하세요. 양념간장 한 스푼씩 넣고 비비시고, 이건 다 익힌 거라서 이거 아주 넣고 드시면 돼요. 맛있게 드세요.
어수리 나물밥에 양념간장을 적당히 넣어 이렇게 비벼 먹으면 되겠죠.
불고기와 시래기 된장국을 떠서 먹어보도록 합니다. 먼저 어수리전을 먹어보는데 양념간장에 찍어 먹는 것도 맛있지만 곤드레 장아찌를 싸서 먹는 것이 맛이 더 좋더군요. 불고기도 부드럽고 맛있었는데 야채 소스와 함께 먹는 것이 더욱 맛있습니다. 반찬으로 묵나물 볶음과 도토리묵 무침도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었고 쑥떡도 맛이 좋더군요. 오늘은 백반기행 영월편에 방송된 박가네 식당을 소개해드렸습니다.